계좌이체요? 확실한 정보야. 일반인 못 들어가. 최대 수익률 836.7862549% 100만 원만 넣어도 83만 2,786만 2,549원 계산 맞지?
왜 저한테?
너도 계좌이체 팔자 펴준다. 너네 둘 다 싸그리 모 펴준다. 좀 덜 빼시지. 조절이 안 돼. 일단 저질러봐. 인생 뭐 있어? 저지르고 보는 거야. 뭘 저질러요? 이것도 엄마랑 언니들이랑 오빠랑 둘러앉아서 짰죠? 짠 건 아니고 이런 건 기획. 팔자가 현재 가진 건 빵이지만 빵. 빵 하니까 빵 먹고 싶다. 자기야, 빵 하나만 시켜주면 안 될까? 빵! 빵 빠바방. 살다 살다 갱년기 AI는 처음 본다.
바이러스 먹었나 봐.
인간이고 AI고 덜 된 거 만나기 싫다. 별나 별나 유별나.